예, 3월 FOMC 이후 나타난 변화 가운데 가장 주목을 받는 것이 바로 이 장단기 금리 간 역전 현상입니다. 미국 경기 침체 논쟁이 벌써부터 고개를 들면서 우리 투자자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오늘 이 문제 짚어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한국경제신문 한상춘 논설위원 나오셨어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저희가 지금 지난 이틀간 얘기를 했던 대로 또 저희가 엔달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이번에 보면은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네, 엔달러 환율은 잠시 좀 말씀을 드리고요.
네네.
뉴욕 증시 얘기를 좀 잠시 할게요. 지금 경기 논쟁이 좀 많이 되고 있는데요.
그쵸.
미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 미국에서 월가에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보면 미국 사람들의 그 불만은 입을 통해서, 입술로 통해서 톡톡 튀는데요.
예.
최근에 보면 bond, bond, bond 얘기를 많이 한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기준금리는 미국처럼 interest system, 금리 체계가 형성될 때는 시장금리에 영향을 미치고 시장금리 상승하면 채권 가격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반드 문제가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되는데요.
예.
최근에는 경기 둔화 내지는 침체 문제 관련해서 어제도 한국경제TV에서 장단기 금리 역전에 대해서 많은 그 전문가들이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일단 장단기 금리 역전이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경기 문제가 되는데요. 시기적으로 보면은 아까 신인기 특파원께서도 4월부터 1분기에 기업들의 실적이 발표하는 어닝 시즌을 맞거든요.
예.
아주 민감한 시기다. 그리고 1분기 성장률이 굉장히 변화가 되는데요. 이 시간을 통해서 1분기 성장률의 속보치가 발표되는 4월 말을 주목하실 필요가 있다 하는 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와 함께 장단기 금리 역전과 함께 이런 문제가 자연스럽게 거슬른다 이렇게 됐습니다.
네.
자, 이 문제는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 3월 이렇게 Fed 회의 이후에 경기 전망을 내놨을 때 그때 경기 전망 성장률을 확 낮췄지 않습니까?
예.
4%에서 2.8%. 근데 이제 기자회견 당시에는 경기가 우려해서 3월 FOMC가 끝나고 나서 주가가 하락하다 보니까 바로 기자회견을 통해서 견실하다, 경기가 견실하다 이런 입장을 펴서 주가가 반등했습니다는 사실 그 이후에 채권 금리가 역전 현상이 나타나고 경기 운화가 되다 보니까 파월 의장의 경기 낙관론에서 회의론 시각이 굉장히 빠르게 확산되는 것이 지금 모습이다 이렇게 됐습니다.
네.
그럼 이제 미 국민들은 어떨까 하는 측면을 보겠습니다.
예.
아마 미 국민들 같은 경우에는요, 대부분 다 이렇게 기준금리가 이렇게 올라가면 바로 시장금리가 지금 올라가지 않습니까? 시장금리가 올라가면 이게 보이는 금리이기 때문에 미국도 마찬가지로 대출금리, 대출금리. 미국은 돈 있어가지고 이렇게 주택을 사는 사람이 그렇게 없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지금은 미국의 신용이 좋은 prime mortgage loan 금리, 대출을 30년 down pay 방식으로 하는데요. 지금 이게 4.5%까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신용이 없는 subprime mortgage loan 같은 경우는 어떠냐 하면 벌써 6에서 7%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미국은 독특한 임금 체제입니다. 왜냐하면 주급 내지는 좀 이렇게 괜찮은 데는 반월급이라 그러나요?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기 때문에 조금만 뭐가 이렇게 증가하면 바로 그냥 주택 내놓고 그렇게 나옵니다. 2008년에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생각하면 이렇게 되시지 않냐 생각하는데요. 지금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그 건트는 6%에서 7%에서 이자 비용이 증가하니까 지금 미국의 경제에서 독특한 그 임금 체제 때문에 홈레스들이 또다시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부에서는 아주 비관론이 되겠습니다는 2008년에 제2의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사태 이런 쪽의 얘기도 벌써부터 나오는 사이거든요.
예.
그만큼 미국의 기준금리가 국민들 입장에서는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다 하는 것이 미국이다. 그래서 Fed의 통화정책은 단순히 지표만 중시하는 게 아니라 자, 경제 지표가 좋더라도 미 국민들이 어려우면 그것까지 안아서 통화정책을 하는 것이 프레임 이펙트다 하는 것을 설명드렸는데요.
예.
그런 쪽으로 가는 원인이다 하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앞서서 조금 마음이 급했습니다.
네네.
엔달러 환율이 어제 120엔뿐만 아니라 121엔도 오늘 돌파했잖아요.
예, 상당히 빠른 속도인데요.
예.
아마 제가 국제금융 30년 종사합니다는 이렇게 빠르게 엔달러 환율이 올라가는 게 처음인 것 같습니다.
예.
아마 그만큼 일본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것을 우리가 아주 이 시간 통해서 한 20분 이상 진단해 드렸습니다는 오늘 그 시청자분께서 주목하실 사항은 자, 원엔 환율 어떻게 될 것이냐 하는 측면입니다.
예. 그쵸.
근데 이제 원엔 환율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1997년 외환위기 당시에 이종통화, 달러 2의 통화를 이종통화를 하는데요.
예.
이종통화 중에서는 처음으로 원엔 직거래 시장이 개설됐습니다. 그러나 시장이 활성되지 않아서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크로스 레이트 방식. 그래서 번분수 형태로 분자에는 원달러, 그다음에 슬래시 나누기 분모에는 엔달러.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지금 오늘 새벽에 끝난 분모에 해당되는 것이 엔달러 환율이 121엔 돌파했죠.
네.
근데 지금 어제 원달러 환율이 1217원입니다. 크로스 레이트를 나눠보면 지금 1대 10이 깨진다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아마 1대 10이 깨지는 경우는 굉장히 이렇게 오랜만인데요.
네.
오늘 일본과 관련해서 지금 엔화 대출을 많이 받으신 분들이 병원들입니다.
네.
병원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1대 10이 깨진다 하는 측면에서 병원의 입장에서 이렇게 보면 지금은 부채 부담이 좀 이렇게 줄어들어서 사실상 우리 입장에서는 부채를 갖고 있는 사람은 좋습니다는 그러나 1대 10이 깨지면 일본의 그 이렇게 농산물이라든가 이런 측면에서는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좀 줄어들긴 했지만 여전히 이렇게 일본에 대해서 수출품이 있는 거거든요.
예.
그만큼 환차손이 발생한다 해서 오늘 1대 10이 깨지는 이 문제를 좀 이렇게 주목하실 필요가 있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이 장단기 금리가 역전되는 범위가 더 커지고 있다, 넓어지고 있다는 건 어떤 의미인가요?
자, 이번에 이렇게 점도표상에 나온 것을 한번 짚어드렸습니다는 굉장히 급진적인 금리 인상 구조인데 반드시 구속력이 있는 건 아닙니다는 expectation이 그만큼 채권 시장에 반영할 수밖에 없죠.
예.
자, 올해의 그 3월 달에 금리를 올리고 6차례 더 올린다. 그러면 올해 이제 expectation상으로는 연말에 미국의 기준금리가 2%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리고 내년에도 3에서 4차례 올린다. 그러면 최대를 보면 3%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면 이제 이 앵커께서 채권을 갖고 있으십니다.
네.
올해 6차례 더 올려, 내년에 4차례 올려, 본드 프라이스, 내가 갖고 있는 채권 가격은 그만큼 떨어진다 아니겠습니까?
네.
버려야죠. 버리니까 시장금리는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시장금리는 올라가는데요. 자, 정책금리를 많이 반영하는 것이 2년물이다.
예.
그다음에 시장에서 이렇게 수급상을 반영하는 것이 10년물이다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최근엔 정책 의지 때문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사실 2년물 금리가 10년물 금리보다 더 빨리 올라간다. 똑같이 올라가긴 합니다.
네.
더 빨리 올라간다. 더 빨리 올라간다. 그러다 보니까 시청자 여러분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미국 국채는 장기 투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년 10월에 2년물과 10년물과의 금리 차가 130, 1.3% 보여줬습니다.
예.
근데 지금 6개월 만에 10분의 1로 축소했습니다. 장단기와 2년물과 10년물 간의 장단기 금리 차가 10분의 1로 줄었습니다.
예.
13bp 내지는 20bp 이렇게 됩니다. 그때그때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합니다는 어찌됐든 10분의 1로 축소했습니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와 같은 장단기 금리 간의 축소 현상이라 이렇게 빠른 속도로 이렇게 본다면 조만간 2년물과 10년물도 역전되지 않느냐. 그럼 이제 다른 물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금 상태에서 자, 중기물에 해당되는 5년물과 10년물은 이미 역전됐습니다. 역전됐습니다. 그리고 3년물과 10년물도 역전됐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장단기 금리차의 경기 판단 지표로서 가장 유효한 2년물과 3년물도 저 같은 빠른 속도, 그다음에 이미 3년물과 10년물은 역전, 5년물과 10년물은 역전.
네.
오케이? 그러면 뭐냐? 2년물과 10년물도 역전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뭐냐? 미국 경기에 대한 둔화 내지는 침체 우려가 지금 급부상하는 상태에서 오늘 그 국제유가가 올라간 전 측면도 있습니다는 오히려 경기 둔화 이 우려가 있어 주가가 떨어지는 배경이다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네. 네, 이제 장단기 금리 격차 축소에 대해서 굉장히 시장이 주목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의미하는 게 미국의 경기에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네, 사실 장단기 금리 차가 어떤 의미를 이용하냐, 경기 판단 지표 예측 지표에서 얼마큼 유명하냐 하면 이론적인 근거를 조금 말씀드려야 됩니다.
네. 네.
이게 없으니까 자꾸 헷갈리시는 것 같습니다.
예.
우리가 장단기 금리와 관련해서 경기 판단, 경기 유형 지표는 아마 화폐금융론을 전공하시는 분은 장단기 금리, 일드 커브에서 보면 사실 유동성 프리미엄 연설, 그다음에 다 설명드린 건데요. Expectation Hypothesis, 기대가설, 그리고 Market Segments Theory 해서 시장 분할 가설이 있거든요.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앵커께서 내가 이렇게 보험을 파는 보험의 설계사입니다.
네.
그러면 자, 보험에는 만기가 2년물이 있고 10년짜리가 있고 30년 보험짜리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내가 이 앵커한테 이 보험을 가입하라고 설정할 때는 아무래도 이 앵커 고객 입장에서 보면 2년짜리 해당되는 보험과 만기가 10년짜리 보험은 10년짜리가 자연스럽게 불확실하고 리스크가 갈 수밖에 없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보상을 시켜야 됩니다. 리스크 프리미엄 보상을 됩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2년물보다는 10년물이 사실 이자가 높은 게 이자가 높아야 이 앵커께 설득력이 되고 그다음에 장기물을 보험으로 팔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각도로 생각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정상에 맞는 체제다 해서 일반적으로 자, 지금의 단기금리의 대표금리 2년물과 장기금리의 대표금리 10년물 간에 자, 정상적, 사람의 상태에서 정상적이다.
네. 네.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그래서 단기금리가 낮고 장기금리가 높은 단저장고 이런 일드 커브가 형성될 때는 앞으로 경기가 회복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네. 예.
그다음에 이것이 거꾸로 되는 지금처럼 단기금리가 높고 장기금리가 낮은 이런 쪽에 단고 장저 현상이 될 때는 경기 둔화의 경기 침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예.
근데 이게 이제 반드시 들어맞느냐 하는 것은 금융위기서부터 반드시 잘 들어맞는 논쟁이 있었습니다.
예.
왜 그러냐면 자, 금융위기 풀어, 돈 왕창 풀어. 여기에 코로나에서 돈 무제한 공급해 하다 보니까 자, 금융이 실물보다 3대 1 정도로 금융 사이즈가 파이낸스가 리얼 섹터의 following industry가 아니라 리딩 인더스트리 바뀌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종전에 금융 사이즈가 실물 경제를 잘 반영해야 여기에 이렇게 일드 커브가 경기 판단, 경기 유형 지표로서 유용한데요.
네.
사실 지금은 금융 사이즈가 많다 보니까 시청자 여러분, 자, 이 일드 커브의 그 평탄화 문제, 그다음에 역전 문제, 리버스 문제가 최근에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이게 금융위기서부터 지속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앞서 말씀드린 같이 금융위기서부터는 돈을 많이 풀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금융과 실물이 이렇게 금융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 금융위기의 수익률 곡선의 평탄화 문제, 그다음에 수익률 곡선의 역전에 따른 경기의 판단 내지는 예측 이런 지표의 논쟁은 지난 10년 동안 장기간 지속되는 문제다.
네.
그만큼 여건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면 실제로 유용지표로 이렇게 유용할까? 경기 판단지로 유용할까? 지금부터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보면은 지금 수익률 곡선이 왜곡이 되어 있다라고 재닛 옐런 전 의장 같은 경우 얘기도 하기도 했고 이런 역전 논쟁이 장시간 지속되는 이유가 뭘까요?
네, 결과적으로 보면 이 수익률 곡선 문제에 대해서 자, 역전이 되더라도 재닛 옐런은 왜 왜곡됐느냐 하는 것을 그 왜곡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예.
그 왜곡이라는 것은 금융 섹터가 실물 섹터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이제 통화정책의 관할 대상 문제입니다.
예.
뭐 시청자 여러분, 통화정책 관할 대상에서는 리얼 섹터, 실물 경제만 생각하느냐.
예.
실물 경제만 생각해야 된다는 게 전 그 그린스펀, 앨런 그린스펀 의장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통화정책의 고려에서는 우리는 뭐 부동산 문제도 생각하고 뭐 문제도 생각하고 이렇게 다른 거 생각하지 마라. 실물 경제만 봐라. 이렇게 해서 그런 입장을 취하는 것이 그린스펀의 입장의 주장을 따라서 그린스펀 독트린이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자, 금융위기 과정에서 이걸 풀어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네.
신용경색이 되는데 실물경제만 생각해서는 이걸 풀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브라운식 방식으로 돈을 왕창 퍼부어 이렇게 해서 사실 그런 문제로 이렇게 가서 통화정책 관할 대상은 실물경제뿐만 아니라 지금 주가가 뭐 폭락한다, 집값이 폭락, 저것도 고려해야 된다. 그래서 자산시장까지 고려해야 되는 것을 보통 당시에 버냉키 의장이 대공황 전문가인데요. 이 금융위기를 풀기 위해서 통화정책 관할 대상은 자산시장까지 넓혀야 된다는 것이 사실상 지금의 이렇게 미국의 통화정책 기조가 되고 있는 버냉키 독트린이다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네.
자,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재닛 옐런은 어떤 입장이냐.
네.
우리가 실물 경제만 생각하는 그린스펀 독트린을 간다면 장단기 금리가 역전 현상이 발생하면 경기 침체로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 지금의 왜곡 현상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어떤 점일까?
예.
재닛 옐런의 포지션입니다. 지금은 재무장관 하고 있지만 버냉키 의장 당시에 통화정책 부의장을 맡았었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버냉키 독트린을 따라가는 겁니다.
그쵸.
자산시장 포함돼야 된다. 그래서 지금의 이렇게 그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은 왜곡 현상으로 그것이 실물경제 침체를 의미하는 건 아니다. 조금 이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런 과정의 입장을 표현하는 거거든요. 그런 과정에서 사실상 이 문제를 어떻게 판단해야 되냐 하는 것을 말씀드리는데요. 결국은 통화정책의 우선순위가 지금 어디 쪽으로 갔느냐. 자, 우리가 금융위기 당시에는 물가가 안정돼 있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2012년부터 고용창출에서 dual mandate 양대 책무에 대해서 그때는 고용창출 쪽에 이제 우선순위가 돼 있는데요. 지금은 인플레가 가장 우선순위가 돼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인플레가 우선순위가 되다 보니까 물가를 잡기 위해서는 리얼 섹터를 중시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최근에 장단기금리의 역전 현상에 대해서 경기 둔화, 경기 침체다 하는 의미를 보다 재닛 옐런보다 그다음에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에 경기 낙관론보다 회의론이 확산되는 것도 바로 그런 측면에서 근거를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됐습니다.
그렇죠. 근데 보면 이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3월 FOMC 이후에 좀 빠르게 전개가 되는 것 같은데 현재 전현직 의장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네, 시장에 논란이 있는 만큼 통화정책의 주무 담당했던 사람이거나 전 의장이거나 지금의 파월 의장은 어떤 입장을 취할까 하는 것이 가장 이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가 뭐 많은 전문가들이 내가 보기에는 이게 아닙니다.
예. 그렇죠.
이게 아닙니다.
예.
통화정책에서 가장 세계적 석학과 통화정책의 세계 중앙은행격에 담당하는 전현직 사람은 어떻게 생각할까 하는 측면을 얘기했습니다. 일단 논란이 된다.
네.
논란이 된다. 여기도 논란이 된다. 그래서 어제도 이제 이 방송에서 내가 보기에는 이런 얘기는 좀 하지 마십사.
예.
알겠습니다.
세계적 석학들과 Fed의 통화정책에 담당했던 사람도 의견을 다르고 있다.
예.
내가 보기에는 이런 얘기를 좀 하지 마십사.
음.
한국경제TV 이것처럼 이렇게 객관적으로 입장을 해서 시청자분이 더 현명하십니다.
음.
시청자분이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런 쪽으로 이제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그린스펀 의장은 장단기 금리 차가 지금 역전 현상 발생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린스펀 독트린을 주장하는 그린스펀 전 회장은 지금 스태그플레이션 우려된다 이런 입장을 보고 있습니다.
음.
지금 이 앵커께서 왜곡이다 하는 재닛 옐런은 지금은 다르다.
네.
여기 있지 않습니까? This time is different.
네.
지금은 다르다. 경기 침체 신호가 아니다.
음.
이런 입장입니다. 그리고 역시 거기에 대해서 재닛 옐런의 더 이렇게 앞서갔던 버냉키 의장 같은 경우에도 지금도 경기 침체가 아니다.
네.
이런 입장을 보이거든요.
음.
자, 그러면 그린스펀 의장은 스태그플레이션, 그다음에 버냉키 의장과 재닛 옐런 지금의 재무장관은 뭐냐면 경기 침체 아니다 하는데 파월 의장, 현 파월 의장은 어떤 입장을 취할까?
예. 음.
법률가입니다. 법률가니까 이분은 사실 나쁜 의미로 보면 자기 이렇게 소신이 없다 이렇게 했고요.
네.
좋은 의미로는 그때그때 흐름에 유연하게 대처한다.
음.
이런 쪽으로 양쪽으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의 장단기 금리 역전에 대해서 그린스펀처럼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해서 입장을 동조하지 않고 그다음에 사실 그 재닛 옐런과 그리고 버냉키 의장이 경기 침체가 아니다 하는 입장도 동조하지 않은 gray area, 회색 지대를 채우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러면요, 항상 이렇게 이런저런다리 저런저런다리 하냐면 이분의 그 이런 사람들의 결정력은 뭐냐? 관료주의 성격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게 중요하거든요.
음.
거든요.
네.
근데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작년에 10월에 시청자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습니다는 자, 앞으로 인플레 문제가 불거지니까 IMF가 통화정책의 우선순위를 이제 물가 안정에 둬야 된다 하는 것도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음. 네.
그때 당시에 파월 의장이 일시적이다 일시적이다 한데도 불구하고 IMF의 게오르기에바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앞으로 회원국의 통화정책에 있어서는 물가 안정에 주어야 된다 하는 쪽인데요.
음.
그만큼 물가 문제가 불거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그렇게 불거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쵸. 음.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 입장에서도 작년 8에 아프가니스탄 미 국민들의 주둔이 이렇게 유색인종이 아직도 주도하는데 철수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유색인종의 합중국 형태에서 보면 마이너리그에 해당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내 가족들이 아프가니스탄인데 조기에 철군해 그냥 미국의 이제 국민의 지도가 추락되는 문제가 됐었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자, 올해 11월 달에 국민의 지도를 끌어올려야 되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misery index, 경제 고통지수입니다.
예.
지금 실업률은 안정돼 있으니까 미스매치와 병목 현상인지 실업률은 3.5% 안정돼 있으니까 물가를 잡아야 돼. 물가가 올라가면 경제 고통지수. 그럼 물가가 올라가면 있는 사람보다 밑에 사람, 자기 지지층, 중간선거 패퇴, 좀비 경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인플레 파이트로 나섰거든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파월 의장이 소신이 없는 입장에서 보면 자, 어떠냐.
음. 네.
그린스펀 입장도 취하지 않고 재닛 옐런도 입장을 취하지 않고 오로지 자기의 목줄을 갖고 있는 최고 통수권자 입장을 봐서 지금은 먼저 3월 달에 인플레를 잡아야 된다.
예. 네. 네.
1년 전에는 인플레 안정이라고 얘기했던 사람이 안정이 돼야 된다.
네.
이런 측면에서 지금 급진적 출구 전략을 추진하는 입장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통화정책의 우선순위가 바뀌고 파월의 우선순위가 바뀌니까 장단기 금리차 이런 문제에 대해서 사실 중간 입장을 취하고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좀 의견이 엇갈리면서 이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경기 침체로 받아들여야 할까 굉장히 애매모호할 수도 있는데 현재 연준에서도 자체적으로 검토를 했죠.
네, 똑같은 상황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취하느냐, 그린스펀 독트린을 하느냐, 버냉키 독트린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장단기 금리 차에 대해서도 전현직 의장 간의 의견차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제3자 입장에서 논문에 용역을 줬습니다. 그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이게 유명한 에스트렐라 미시켄 유형입니다. 그래서 경기 판단 지표에서 장단기 금리 차는 유용하다 하는 입장이 이렇게 했습니다.
네.
근데 조금 변화된 사항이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립니다. 레벨이 체인지보다 더 유용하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과거에는 3개월과 10년물을 비교했습니다는 지금은 2년물과 10년물을 비교합니다. 근데 최근에 올해 들어서는 3년물과 10년물도 유용하다. 자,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3년물과 10년물은 장단기 금리 간의 역전 현상이 발생했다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뭐냐? 경기 침체, 경기 침체 이런 얘기가 자연스럽게 나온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파월 의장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하고 있는데요.
네.
당신 1년 전에 인플레 일시적이다. 틀렸어. 이번에도 경기 낙관론 틀렸어.
네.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측면에서 월가에선 오래된 용어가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네.
경기는 둔화된다. 근데 어떻게 둔화되느냐?
예.
이 앵커 참고적으로 골프 치십니까?
조금 질 수 있습니다.
조금 치십니까? 그래서 잘 알 수는 있지는 못하겠습니다.
네.
근데 사실상 최근에 보면 미국에서 보면 soft patch, large patch의 논쟁이 다시 고개를 들고 있는 사이거든요.
음. 음.
이 문제를 다시 한번 지금 검토해 드리겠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뉴욕 연준도 그렇고 버냉키 의장도 그렇고 파월 워렌 버핏도 그렇고 그다음에 약화되게 됐지만 Fed 내부에서도 경기 판단 지표, 경기 예상 지표로서 이 장단기 금리의 유용성은 많이 인정하고 있다.
네. 음.
그래서 최근에 국채금리 역전 현상에 대해서 그렇게 모두가 관심이 있는 거다 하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예. 어쨌든 정도가 문제지 결국에는 경기 침체의 신호로 받아들여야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Fed의 3월 수정 전망의 내용들이 있잖아요.
네.
4.0에서 2.8%가 되거든요. 골드만삭스라든가 이런 데는 지금 JP모건 2.5%까지 내려온 상태거든요.
예.
그런 과정에서는 정도 문제지 경기 둔화 문제가 앞으로 많이 거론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 장단기 금리차 축소되거나 역전되는 게 미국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나라도 보니까 10년물이 2.8%, 3년물이 2.4% 움직임이 좀 비슷한 것 같은데요.
네, 사실 중요한 지적을 했었는데요.
네.
그와 같은 현상이 작년 8월 달에 8월 이후에 세 차례 금리 인상 이후에 나타났다 이렇게 보였습니다. 자, 세 차례 금리 인상 이렇게 하다 보니까 채권의 플레이어들은 우리가 먼저 금리를 올려가, 그것도 뭐냐, 8월 달, 11월 달, 올해 1월 올려?
네.
하다 보니까 빠른 속도로 올려, 채권 버리죠. 채권 버리다 보니까 자, 지금 상태에서 채권 버릴 때는 어떤 쪽이냐, 장기금리를, 장기채를 많이 버렸던 상황이거든요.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자, 장기채 가격은 떨어져, 금리는 빨리 올라가. 그러면 통안채 같은 게 소화가 되지 않으니까 buyback 했거든요.
그쵸.
Buyback해서 중앙은행이 사줬습니다. 그러니까 장기금리가 떨어졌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이 앵커 말씀대로 단기금리와 장기금리에 우리도 평탄의 현상, 역전 현상이 발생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은 비단 우리나라 문제뿐만 아니라 다른 문제다. 8번에 대한 자막이겠습니다. 8번에 대한 혹시 시청자분이 굉장히 이렇게 되는데 8번에 대한 자막을 좀 비춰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나라 내부니까. 그래서 우리나라 내부에서도 지금 뭐냐, 지금 장단기 금리 간의 경기 논쟁 문제는 우리나라 내부에서도 지금 역전 우려되고 있다 이렇게 보셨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지금 신정부 출범 이후에 이렇게 대통령 당선자께서도 우리나라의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된다 이런 쪽에 얘기했습니다.
예.
그런 것을 기점에서 경기 논쟁 있는데요. 아직도 이제 그림에 있어서 보면 문재인 대통령, 현 대통령이죠.
네.
새로운 그 대통령 당선자가 경기를 보는 시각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예.
아직도 우리 경기 문제에 대해서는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해는 됩니다. 이해는 됩니다. 경기가 좋다.
네.
자화자찬한 분위기죠. 근데 새로운 그 대통령 당선자, 올부터 맞는 대통령께서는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된다 하는 입장인데요.
예.
자, 다른 데는 어떨까? 우리나라 내부가 아니라 다른 데는 IMF 입장에서는 24년 만에 한국이 일본에 대해서 성장률이 역전된다 하는 쪽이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런 과정이 우리나라 내부에서 나오고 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어떤 현상이 될까 하는 측면에서는 앞서 말씀같이 한국의 경기 침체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우려되는 이런 문제는 아직 아니다 하더라도 장단기간의 역전 현상이 발생하는 또 평탄화 현상이 발생되는 입장에서는 우리의 경기 둔화 문제는 경기가 좋다 자화자찬보다는 이제 경기가 어려진다.
네.
이것서 선제적으로 경기 부양책 내지는 이런 걸 추진해야 될 때다 하는 걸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시청자분께서 금리를 내려야 되느냐? 금리를 내리는 것보다는 마이너스 매니지먼트입니다.
네.
지금 각종 코스트가 증가하지 않습니까? 유가도 올라가, 그다음에 각종 비철금속 올라가, 세제도 올라가, 세제부터 풀어줘야 된다. 이게 마이너스 매니지먼트, 경제정책의 마이너스 운영입니다.
예.
이런 걸 통해서 국민의 효율성 증대 해보자, founders mentality 해보자, 다시 한번 해보자.
네.
이게 경기에서 부양책으로 굉장히 중요하다. 그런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찌됐든 지금 신정부 출범 이후에는 항상 한은의 독립성과 이렇게 중립성을 인정을 해서 한은이 똑똑한 한은이 경기를 봐서 정치와 연관돼서 경쟁책을 지난 5년 동안 풀다가 왜곡되는, 지금 말씀에 왜곡되는 이런 현상은 신정부에서는 벗어나야 된다는 걸 꼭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네. 예, 전 세계적으로도 일어나고 있지만 일단 우리나라 신정부가 갖게 되는 경기를 살리기 위한 부담이 굉장히 커지는 만큼 그만큼 발빠르고 현명한 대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한국경제신문 한상춘 논설위원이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